뚜뚜루뚜뚜뚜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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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뚜루뚜뚜뚜뚜.
처음 너를 만나던 그날 설레고 노래했지. 아카시아 달콤한 향기 부드러운 바람 우리를 감싸주고 함께 걸어왔던 시간들 그림 같은 예쁜 날들 여우비 내리던 여름 하늘을 그리던 너의 웃음처럼 넌 나의 사랑, 넌 나의 여정, 온 세상 눈부신 향기를 뿌리고 넌 나의 노래, 넌 나의 햇살, 넌 나의 비타민 날 깨어나게. 함께 걸어왔던 시간들 그림 같은 고운 날들 눈 내리던 겨울밤 우리가 남겨놓은 그 발자국처럼 너는 나의 사랑, 너는 나의 여정, 온 세상 눈부신 향기를 뿌리고 너는 나의 노래, 너는 나의 햇살, 넌 나의 비타민 날 깨어나게.
예쁜 영화, 불꽃놀이, 와플 아이스크림, 롤러코스터, 화이트 크리스마스, 여름바다, 당신의 미소.
너는 나의 사랑, 너는 나의 여정, 온 세상 눈부신 향기를 뿌리고 너는 나의 노래, 너는 나의 햇살, 넌 나의 비타민 날 깨어나게. 너는 나의 사랑, 너는 나의 여정, 온 세상 눈부신 향기를 뿌리고 너는 나의 노래, 너는 나의 넌 나의 비타민, 날 깨어나게 해. 넌 나의 사랑.
뚜뚜뚜.
예. 감사합니다. 조금 하울링이 좀 뜨죠? 예, 볼륨 좀 조절하시고요. 자, 두 번째 노래는 고은희 이정란의 그대와의 노래입니다. 자, 아시는 분들 많이 따라 불러주세요. 준비됐나요?
나에게 아직도 기다리는 마음이 있어. 그대와 같이 부를 노래를 찾는다면 굳은 날 그 어둠은 슬피 웃지 않으리라. 그날의 노랫소리 내 맘에 들려오리. 나나나 나나나 나나나. 나에게 아직도 기다리는 마음이 있어. 그대와 같이 부를 노래를 찾는다면. 나에게 아직도 기다리는 마음이 있어. 그대와 같이 부를 노래를 찾는다.
거센 바람 불어와 저 길을 가리워도 그날의 노랫소리 내 맘에 들려오리.
어쩌다 마주친 그대 모습에 내 마음을 빼앗겨버렸네. 어쩌다 마주친 그대 두 눈이 내 마음을 사로잡아버렸네. 그대에게 할 말이 있는데 왜 이리 용기가 없을까. 말하고 싶지만 자신이 없어. 내 가슴만 두근두근. 답답한 이 내 마음 바람 속에 날려보내리.
피어난 꽃처럼 아름다운 그녀가 내 마음을 빼앗아 버렸네. 이슬처럼 영롱한 그대 고운 눈이 내 마음을 사로잡아 버렸네. 그대에게 할 말이 있는데 왜 이리 용기가 없을까. 말하고 싶지만 자신이 없어. 내 가슴만 두근두근. 바보 바보 나는 바보인가 봐. 그대에게 할 말이 있는데 왜 이리 용기가 없을까. 말하고 싶지만 자신이 없어. 내 가슴만 두근두근. 바보 바보 나는 바보인가 봐.
아, 감사합니다. 아, 저희들 마지막 곡이고요. 포엠송이 유튜브 한 지가 얼마 안 됩니다. 유튜브에 포엠송 해서 좋아요, 구독 좀 부탁드릴게요. 저는 위례에서 수요일, 화요일 강의를 하고 있는 돌쌤이라고 <laughs> 닉네임이 되어 있습니다. 이름은 논골 기타 교실이 좋아서 그 이름으로 강습을 하고 있습니다. 저희들 마지막 준비한 곡은요, 바닷새라는 노래입니다. 자, 준비됐나요? 자, 카포 조정하고 아까처럼 힘들어가지고 됐죠?
네.
예, 마지막 곡 소리, 바닷새 노래 바닷새, 예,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준비됐나요?
어두운 바다 홀로 나는 새야.
새야.
갈 곳을 잃었나 하얀 바다 새야. 힘없는 소리로 홀로 우는 새야.
새야.
내 짝을 잃었나 하얀 바다 새야.
우후후, 모두 다 가고 없는데 바다도 잠이 드는데
새는 왜 날개짓하며 저렇게 날아만 다닐까. 새야 해지고 어두운데 새야 어디로 떠나갈까. 새야 날마다 기우는데 새야 아픈 맘 어이하나.
어두운 바닷가 홀로 남는 새야.
새야
갈 곳을 잃었나 하얀 바다 새야. 힘없는 소리로 홀로 우는 새야.
새야.
내 짝을 잃었나 하얀 바다 새야.
모두 다 가고 없는데 바다도 잠이 드는데
새는 왜 날개짓하며 저렇게 날아만 다닐까. 새야 해지고 어두운데 새야 어디로 떠나갈까. 새야 날마다 기우는데 새야 아픈 맘 어이하나.
아 새야.
아 새야.
루루루루 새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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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 저희들 공연 마치겠습니다.
아.